시작부터 지랄이야.
난 멋져.
타임 스톱.
아, 동물 따먹.
걱정 마. 정글 차이가 뭔지 보여줄게.
괜찮아. 원딜 차이가 뭔지 보여줄게.
<laughs> 그만 보여주면 안 돼?
아, 김새네.
지성을 박아줌으로써 동방예의지국을 뭔지 보여주고 SS 왜 이렇게 요즘 따라 나치를 좋아해 사람들?
아니.
SS가 내 나치가 뭔데? 이해할 수 없다.
어이 벌레. 오. 아! 오, 이건 아닌 것 같아. 하니마.
아, 씨. 레오나 새끼 개세네 그냥.
아, 살아?
카이사 밀고 시작해도 져.
레오나 개생겼느라 니가 그냥
잡았다.
뇌절해서 뒤진 것 같은데?
아니,
어이, 씨.
저거는 씨발 말이 안 되는 거야 저거는.
<laughs>
야, 준아 녹화 중이냐?
어.
그러면 나중에 알겠지. 저 새끼가 내절이니까 저거 본다.
아니, 적당히 하자. 아니 씨 보면은 안 하고 씨 그냥 카이사 밀어내고 시작했는데 레오나가 씨발 붙어서 때리는 게 말이 안 돼 저게.
와, 네.
그럼 멀리서 칼 던지니. 헤! 숭숭숭숭숭.
아, 씨발 족같이 안 되네 개.
아씨, 뭐야 이거?
치네?
나 들어가면 죽냐 이거?
어.
그럴 것 같은데?
들어가면 지옥 가.
다 잡을 수 있어.
응야! 오, 저 정렬!
와,
다 잡힐 수 있어.
와, 씨 아픈가 봐.
어디 가시려고?
정글 올 때까지 존나 사네.
나 돌풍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기다려봐, 씨. 아, 몸 존나 아프네. 지금 9분에 6kill, 지금 7kill인데, 씨. 간다. 와드 막혔어. 그냥 갈 거야. 나 들어간다.
덤벼라. 한심한 한량들아.
나 뺀다? 빼자?
와, 빼.
야, 아닌 것 같아.
맞아, 그건 좀 아닌 듯.
아, 어차피 죽어야 돼. 나 지금 저걸 뺄 수가 있는 방법이 없었어.
미드 터진다.
예, 인생 뭐 있노.
예, 안 될 거 뭐 있노. 우리 팀이 안 되고 있긴 해.
레드 니 먹어. 나는 아직 먹을 자격이 없다.
응, 닥쳐 먹어. 아이 몰라요. 난 들어가고 생각할래. 아이 난 몰라. 아이 난 몰라. 나 이거 노릴 거야.
미친 어디까지 가?
아이 몰라.
그만 가. 그만 가. 그만 가.
<laughs> 병느끼니? 씨발. 아니 이거 괜찮긴 했거든? 변수 하나 내가 못 봤어. 그게 바로
네가 여기를 간 사이에 옆구리에서 애들이 다 들어와가지고.
아니 들어오는 거 납득 갔거든? 제가 어차피 몰아내면은 저 오는 속도가 더 어려우니까 상관없다 생각했거든? 근데 씨라는 건 생각 안 했지.
근데
비겁한 아이오니아를 부르다니.
안 되겠다 현우야. 너도 대한민국 불러라.
조국을 부른다.
응? <laughs> 속가 직방.
<laughs>
부르지 마.
야 생각해보니까 지금 녹화 중이라 하지 않았냐?
응.
조국을 위하여 이지랄 되냐?
뭐 알아서.
아니지 조국은
알아서 잘하겠지 뭐.
되겠지. 뭐 어때 내 건데.
미친 새끼.
병 느끼니?
존나
살려줄래 얘들아?
벽 존나 높아.
<laughs>
거의 마크 멘틀급.
이거 쳐야 되지 않을까? 내 개인적인 의견을 표하면 그래. 한 명 누구니?
반명 세트겠지 뭐.
세트가 아닐 것 같아.
난 쳤는데?
뭐야 저 새끼 지금 한번 턴에 더.